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앞에는 OnePlus Ace 5가 있습니다. 이 기기에서 카메라 타이머를 설정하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앱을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표준 사진 모드에 있으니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타이머가 있으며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끄기, 3초, 10초 지연 적용하고 싶은 옵션을 탭하기만 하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셔터 버튼에 즉시 표시됩니다. 그러니 간단히 그것을 탭해 봅시다. 이제부터는 선택한 옵션에 따라 10초 또는 3초부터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사진이 찍힙니다. 언제든지 끌 수 있으며 옵션으로 가서 끄기를 탭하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셔터 버튼을 누르자마자 사진이 찍힙니다. 좋아요. 그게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남겨주세요.